목줄 벗으니까 보기 좋다. 우와. 맨날 보는. 목줄을 벗어던진 공장, 공장개 핵미모 한번 보시겠습니다. 가자. 절로 가자. 절로 가자. 응? 절로 가자. 저 따뜻한 데 가자. 응? <laughs> 카메라가 그래 무섭나? 어? 이 카메라 때문에 지금 얼음이 되어 있어요. 목줄 벗으니까 보기 좋다, 영도야. 햇빛 좀 쐬. 무슨 생각해? 영도 무슨 생각해? 목줄 없으니까 좋지? 응? 뭐해? 어디가? 어디가, 영도? 빠이빠이. 빠이빠이. 간다.